Sometimes it is sweet to
통하는 구리전통시장, 통하는 세계. 안녕하세요. 구리전통시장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입니다.
When things seem up in the
오늘의 첫 곡은 이승훈의 비 오는 거리입니다. 비가 아직 안 왔지만 비를 반기는 마음으로 오늘 출발할게요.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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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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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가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你好. 지금 여러분이 듣고 계신 방송은 매주 수요일 오후 12시 30분부터 1시 30분까지 통하는 구리전통시장, 통하는 세계 DJ 황희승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첫 곡은 이승훈의 비 오는 거리였습니다. 제가 이 노래를 97년도 KBS 외국인 노래 자랑에서 처음 들어봤거든요. 저도 그 해에 그 외국인 노래 자랑에 나갔어요. <laughs> 참가상을 받았어요. 냄비, 뭐, 칼, 뭐 그런 주방 도구들. 그래서 그 후부터는 비 오는 날이면 비가 그칠 때까지 이 노래를 듣곤 했어요. 너무 좋잖아요. 그죠? 여러분도 이 노래를 마음에 드시죠? <laughs> 자, 이제 제 목소리를 들어보시면 제가 누군지를 알 수 있겠죠. 전 대만에서 왔고요. 차이치아 방송을 진행하는 다문화 DJ 황희숙입니다. 올해는 한국에서 생활한 지 올해는 이제 17년째인데요. 하지만 아직까지 이 마이크를 대고 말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아서 마음도 많이 떨리고 여러분은 안 보이지만 목소리도 별로 티 안 났죠. 많이 떨고 있어요. 여러분이 옆에서 응원을 많이 해주시면 제가 더 잘할 수 있어요. 아시죠? <laughs> 짜요, 짜요! <laughs> 그리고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잖아요. 월요일 다문화 김심의 DJ님 방송 때는 베트남 친구 웬티폰님이 이제 그 신청곡 신청해 주셨는데요. 근데 나중에 이제 친구 통해서 이제 알게 됐는데 그 원티폰 친구가 이제 자기 이름 이 라디오 <laughs> 방송에서 두 번이나 나오는 거 너무 열광적이고 <laughs> 너무 감동스러워서 너무 이제 그 기뻤대요. 그래서 저는 그 얘기 듣고 맨 처음에는 라디오 어떻게 개조해야 되나 생각했었는데 대본 쓰는 것도 스트레스 받고 또 발음도 안 되니까 막 좀 약간 의기소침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 친구의 얘기 듣고 제가 이 자리에 앉고 이렇게 그 어설픈 한국어로 이제 그 얘기하고 있는 것도 어디에서 이제 제 방송을 듣고 있는 그 다문화 친구들한테 힘이 돼줄 수 있어서 저도 너무 기쁩니다. 그래서 그 얘기 듣고 더 이렇게 힘이 생긴 것 같아요. 에너지 막 팍팍 쏟아져요. <laughs> 자, 또 뭐 얘기하다가 맞아요. 핸드폰 번호, 핸드폰 번호. 그리고 이 핸드폰 번호는 여러분 그거 원조라는 말 있죠. 원조, 뭐 원조 닭발집, 뭐 원조 족발집, 그 원조 있잖아요. 처음 시작하는 사람. 저는 이 핸드폰 번호는 제가 <laughs> 원조예요. 자, 우리 같이 해볼까요? 자, <laughs> 자, 자. 010-2187-2902. 다시 한 번요. 010-2187-2902. 이 핸드폰 번호를 빨리 저장해 놓으세요. 그리고 지금 신청곡 아니면 사용 있으면 바로 문자 메시지로 주시면 제가 바로 이제 좋은 음악을 틀어드릴 수 있어요. 다른 DJ 분들도 그 제 핸드폰 이거 멘트 하는 거 같이 하고 있는데 물론 저야 뭐 되게 기쁘죠. <laughs> 나중에 이것도 그 코미디에서 그 나오는 그 뭐지 인기 말 뭐 그런 말귀처럼 이제 되는 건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다시 한번요. 010-2187-2902. Call me, call me 전화 주셔도 돼요. 전화 한번 주시면 이제 한번 받아볼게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노래 들어볼까요? <laughs>
하루하루 커져가는 내 맘 정말
이 느낌 이 설렘 참 좋아. 널 봐서 그런 걸까?
방금 들으신 곡은 좋아서 하는 밴드의 너에게 흔들리고 있어 였고요. 그 전곡은 테이스트의 오지마 정들어 였습니다. <laughs> 제가 이 노래들을 좋아하는 이유는 가사 속에 있어요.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나타날 수 있는 감정들을 잘 표현해서 이 노래들을 듣고 있으면 마치 학창시절에 돌아가 짝사랑했던 선배에 대한 추억을 되살려서 <laughs> 약간 새콤달콤 또 매콤한 초고추장 맛과 같은 짝사랑의 맛을 다시 볼 수 있어서요. <laughs> 여러분, 내일 모레이면 화이트데이잖아요. 발렌타인데이는 여자가 좋아하는 남자에게 초콜릿을 선물하는 날이면 화이트데이는 그 반대로 남자가 고백하는 날이죠. 남자가 고백하려는 여자에게 사탕을 선물하는 날인데 혹시 좋아하는 사람에게 고백할 준비를 하고 있나요? 아니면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을 기다리고 있나요? 여러분, 용기를 내서 다가가 보세요. 화이팅! 짜요! 짜요! <laughs> 화이트데이가 다가오니까 오늘은 특별히 더 러브 송을 더 많이 듣고 싶어지네요. 그래서 지난주부터 열심히 노래들을 찾아봤는데 여러분의 마음에 드실지 꼭 들어야 되는데.
유난히도 따뜻한 기분 좋은 오후에 네 어깨 기대지 이렇게 티 한 잔의 달콤한 절로 나는 콧노래 내 손잡고. 사실은 나는 네가 좋은 걸. 어쩌면 그리 완벽한지 이런 따뜻한 이런 달콤한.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김진표와 신예원의 유난히였고요. 그 전곡은 동경소녀의 완벽한 봄날이었습니다. 신청곡이 들어왔는데요. 선우찬님이 신청하신 이승환의 한 사람 위한 마음입니다. <laughs> 제가 좀 이따가 들려드릴게요. 이 따스한 봄날에 달콤한 맛과 같은 첫사랑도 좋고 혼자 끙끙 앓은 짝사랑도 좋고 고추장과 같이 이룰 수 없는 매콤한 맛의 사랑도 좋고 아니면 된장같이 고소하고 오래오래 된 사랑도 좋고 이 노래들을 들으니까 왠지 오늘 소풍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공원으로 고고고. <laughs> 지금 시간은 제 핸드폰으로 12시 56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저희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여러분의 신청곡과 사연을 받고 있어요. 혹시 화이트데이에 고백하고 싶은 분이 계신다면 얼른얼른 신청곡과 사연을 준비해서 보내주세요. 카톡도 되고요. 문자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면 스마트폰에 PLAY스토어에서 구리 전통시장을 검색하셔서 앱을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혹시 지금 좋아하는 사람과 같이 있고 고백하려면 얼른얼른 신청곡 코너에 신청곡과 사연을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바로 실시간으로 신청곡과 사연을 들려드릴 수 있거든요. 아니면 화이트데이인 금요일에 방송 진행할 디제이님들에게 그때 들려달라고 해도 되고요. 구리전통시장 ICT 보이는라디오. 우리가 만든 방송잖아요. <laughs> 함께해요. <laughs> 자, 소심한 오빠들의 노래들 듣고 올게요.
그대는 너무 예뻐요. Still in my love. Stop to be now. Alright. 부드럽게 일어나도 몰래.
네, 지금 들으신 곡은 소심한 오빠들의 노래들이고요. 뽀뽀뽀와 예뻐요 였습니다. 여러분들께 어떤 노래를 들려드릴까 노래를 찾다가 발견한 노래들인데 노래도 가사도 좋죠. 상쾌하고 사랑스러운 노래들인 것 같아요. 여러분의 마음이 들었으면 좋겠네요. 신청곡들 많이 들어왔는데요. 아까 그 성우천님의 신청곡 이승환의 한 사람 위한 마음, 그리고 월요일 디제님 김실매 디제님이 신청하는, 김실매 디제하고 윤성맘, 윤성이 엄마 <laughs> 어머님 신청하신 신승훈의 I Believe, 그리고 필리핀 비토리아님 신청하신 필리핀 노래인데요. 아코랑? <laughs> 그리고 금요일 DJ 에미라 DJ님 신청하신 키르기스탄 노래. 이거 발음하기 어려워요. 제가 이따가 <laughs> 해드릴게요. 이 노래들은 이제 차차 들려드릴게요. <laughs> 여러분이 지금 듣고 계신 방송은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입니다. 자, 그럼 다음 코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 코너는 대만 노래 당신 마음에입니다. 대만 노래 당신 마음에서는 제가 좋아하는 대만 노래나 사연이 있는 노래를 소개해 드릴 거예요. 오늘 소개해 드릴 노래는 화이트데이가 다가오니까 오늘 당연히 사랑스러운 노래를 들려드려야죠. 오늘 들려드릴 노래는 2000년도에 SBS의 인기 드라마 불꽃 기억나세요? 이영애 씨 나오는 드라마? 이 드라마의 OST인데요. OST는 유열과 서영은이 부른 사랑의 찬가입니다. 이 노래의 중국어 버전도 있거든요. 수회론과 빈관의火花, 한국말로는 불꽃입니다. 전 중국어 버전의 가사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대만에서 아주 유명한 작곡 작사가 허상도 선생님이 작사한 것입니다. 가사를 한국어로 번역하면 제가 열심히 번역했는데 근데 <laughs> 여러분이 제가 번역한 거 듣고 이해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일단 네, 얘기해 볼게요. <laughs> 당신은 나를 봐야 돼요. 남은 건 지금뿐이니까요. 아무 말도 하지 말아요. 내가 떨어지게 내버려둬요. 당신은 캄캄한 밤이고 나는 불꽃이에요. 우리 서로 이 쓸쓸한 밤을 반짝반짝 빛나게 해요. 만약 우리 정말 사랑했었다면 우리 서로 손을 놓을 수는 없을 거예요. 난 사람들의 즐거운 탄성 속에서 이 순간을 보내고 싶지 않아요. 타오른 것은 사랑이며 잿더미는 그 사랑의 전기이고 침묵은 푸른 바다가 준 대화예요. 소멸도 사랑이고 난 우리의 넋이 함께 하길 바래요. 불멸도 사랑이며 먼지가 되어 그곳에 널려 있게. <laughs> 애틋한 사랑 이야기죠. 다 이해하셨나요? <laughs> 자, 이 노래를 함께 들어볼게요.
什么都别说，就让我坠落。
힘들게 보낸 나의 하루에 짧은 입맞춤을 해주던 사람.
네, 방금 들으신 노래는 선우천님의 신청곡 이승환의 한 사람 위한 마음이었고요. 그 전곡은 수회론과 빈관의火花, 한국말로는 불꽃이었습니다. 전 아주 잘 들었습니다. 여러분은요? 마음에 드셨나요? <laughs> 어떻게 <laughs> 마음에 안 드셔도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왜냐고요? 제가 방송 진행하는 거잖아요. <laughs> 농담이고요. 실은 매주 어떤 노래를 들려드릴 건지 저도 많이 고민하거든요. <laughs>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그리고 성우천님의 신청곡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해요. 저는 이승환 씨의 노래 이 한 사람 위한 마음 처음 들어봤거든요. 근데 아까 가사를 찾아보니까 가사도 좋고 또 멜로디도 되게 제가 좋아하는 그런 분위기라서 더 좋게 들었어요. 고맙습니다. 자, 이번 순서는 니하오 중국어 배우기 코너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저와 같이 중국어 한마디를 배워보는 거예요. 이번 주 금요일은 화이트데이잖아요. 우리가 발렌타인데이는 사랑해요 배웠죠. 사랑해요 중국어로 我爱你,我爱你,我爱你,我爱你. <laughs> 그럼 我爱你 얘기 들었으면 어떻게 대답해야 되죠? <laughs> <laughs> 잠깐만요. 오늘 자막이 없을 거예요. 제가 깜빡하고. <laughs> 그래서 그냥 제 발음 잘 듣고 따라 하시면 돼요. 자, 我爱你로 얘기 들었으면 그러면 대답은 我也爱你. 나도 사랑해요. <laughs> 이렇게 대답하면 돼요. 자, 나도 사랑해요. 중국어로 我也爱你.我也爱你.我也爱你.我爱你.我也爱你.我爱你.我也爱你. <laughs> 자, 고백하실 분, 고백 받으실 분, 서로 파이팅 하세요. 아짜아짜, 파이팅! 짜요, 짜요! <laughs>
I believe 그댄 곁에 없지만 이대로 이별은 아니겠죠.
가는 길가 먹은 내가 네 목소린 찔리니까 거짓말 다 들키니까 우연히 봤던 이 생얼조차 아름다워 세워둔 차 갔던 내가 시동을 건다.
네, 지금 들으신 곡은 JQ의 사글자였고요. 그 전곡은 신청곡, 김심의 DJ님, 월요일 DJ님 신청곡, 그리고 지금 점심을 만들면서 라디오를 듣고 계신 윤성희 어머님의 신청곡, 신승훈의 <laughs> I Believe 였습니다. 여러분, 얼른 얼른 작업을 시작하세요. 그래야 제가 올해 국수를 많이 먹을 수 있어요. <laughs> 국수 얘기하니까 배고프네요. 국수를 <laughs> 먹으러 가야죠. <laughs> 빅토리아 언니, 국수 준비되나요? <laughs> 이따 갈게요. <laughs> 오늘 방송이 재밌게 들으셨나요? 그러면 마지막에 신청곡, 발음하기 어려워요. 빅토리아님의 신청곡, 주디 앤 산토스의 아코랑. 한국말로는 내 사랑 오직 당신뿐입니다. 그리고 금요일 DJ 에미라 DJ님의 신청곡 키르키스탄 노래 <laughs> 얘기할게요. 굴짓기 가르코프의 아타 에넬은 카들은 김빌넷. <laughs> 다시 한번요. <laughs> 굴짓기 가르코프의 아타 에넬은 카들은 김빌넷. <laughs> 이 노래 한국말로는 부모 사랑은 누구 알아? <laughs> <laughs> 이런 노래 제목인데요. 이 두 곡을 들어보면서 방송을 마무리할게요. 방송을 들어주신 구리전통시장 상인 여러분과 고객 여러분들, 그리고 스마트폰과 인터넷으로 청취하고 계신 청취자 여러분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谢谢. 다음 주에는 더욱 더 준비된 모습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순서는 열암구의 구리광장 방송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자, 그러면 다음 주에 뵐게요. 지금까지 다문화 DJ 황의순의 차이치아 였습니다. 谢谢,再见.
Ang pag-ibig sa buhay ko. Ngunit bakit ka naman ganyan? Walang tiwala sa akin. Mahal na mahal naman kita.